이미 늦었다. 탈퇴하긴 이미 늦었다.
태양이 발을 아니다. 발을 맞아요?
발을 멈춘다.
태양이 발을 멈춘다. 들고 빛에 반짝 나의 맘을.
<laughs>
연습해야지. 연습해야지. 5분만 쉬고 연습하자. 알겠지? 5분만 쉬자, 얘들아.
우리 너무 오래 연습했잖아.
그치. 한 3시간 연습, 13시간이었나? 13시간째 연습하고 있거든.
오늘 처음 1시간 해봤는데 어떤가요, 지금?
네네네. 그냥 탈퇴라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
희망하는 멤버 누구 있나요?
8 정도.
<laughs> 아, 활씨요?
네네네.
<laughs> 오늘 양말 색깔은 무슨 일인가요?
아, <laughs> 선생님 킹받게 하려고.
아, 네네네. 킹 받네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성공!
여러분 어떤가요? 오늘 1회차 해봤는데? <laughs> 잘할 수 있겠죠?
너가 있어야지. 와. 와, 대박. 와, 대박. 진짜. 그거 같다. 팬싸 같다. 팬싸, 영상 팬싸. Say hello to Indonesia.
안녕. 5, 6, 7, 8. 1, 2, 3, 4, 5, 6, 7, 8. 지금까 제발 안 돼. 자, 나가. 시작. 빰빰빰빰빰 아 I'm falling in love 아 5, 6, slow down. 네가 보인.
근데 너 진짜 그때 입었잖아.
아니야, 나
영웅 때 기모에 빠지고.
아, 호랑이가 결혼을 했어가지고.
약간 한여름에 진짜 그 땀에 쩔어가지고.
그렇게 근데 아니, 주문은 다 돼 있는데 난 그게 너무 궁금해.
얼마였어? 이거 맞아.
너무 멋있지 않아? 팔 이렇게 하면
찍고 있어, 찍고 있어, 찍고 있어.
타임랩스.
타임랩스 찍어. 그냥 찍으면 되지. 아니,
노래 왜 아무도 안 틀어? 노래 왜 안 틀어?
아, 지금 갈 거야. 지금 들어갈 거야. 지금 틀어, 지금 틀어. 어.
아니다. 사랑하는 동생을 생일 축하합니다.
우리 온니버스 수강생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 혜빈한테 감사해야겠죠?
아, 그럼요. 근데 제가 볼 땐 유도 열심히 잘했다.
언니는 오른발로 가고 저는 왼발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. Down for your love, down for your love, oh, oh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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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 for your love, down for your love, down. 여기까지죠?
네.
괜춘?
지금 괜찮았어요. 근데 노래가 약간 뭔가 노래를 틀어서 하면 약간
더 약간 격앙돼서 그런 것도 있죠.
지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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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옥.
<laughs>
맞아.
어, 엄청 호피는 아니야.
괜찮은데?
여성용.
아, 왜 이러세요? 아니에요. 아니에요.
이렇게가 진짜 무서워. 까만 색깔.
언니가 와야 돼. 언니 대장이야.
이 언니 이만한 마이크타. 너와 나 black or white, oh, 너와 나 black and white.
나는 몰라 내 맘 몰라 왜 몰라.
셋이 그룹 하나 만들어요. 불화설 카라멜.
보라색 카라멜.
보라색 카라멜.
난 몰라 평범한 걸 말해줘도 몰라 몰라.
자, 여러분 더 재밌는 거 없으면 그냥 연습할게요.
아, 싫어요.
빨리 분량 뽑을 거 없으면 연습할게요. 연습할게요. 오케이. 자, 분량을 위한.
드디어 리빌 촬영 현장에 왔습니다.
자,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좋아.
진짜.
네가 보인다 다가가려다 또 하나의 태양이 발을 멈춘다. 노을빛이 번져 나의 맘을 가려 baby. I'm down, I'm down for you. 언젠가는 모든 네 옆에 날 show you. 네 미소를 가진 그 사람이 부러워. 행복한 널 보니 이미 game's over let it. I'm down, I'm down for your love. 너의 그 사랑이 쳐다보지 못할 만큼 더 찬란하도록 맘을 숨겨둔 lonely night. 숨 막히는 어둠 속에 나를 가둘게 너를 위해. 오래 못 버티지만 매일 밤 down for love, down for love, oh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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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I'm down for love, down for love, oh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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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wn. 네 세상을 견내 stay, yeah, yeah. 너의 밤이 뜨는 hey, yeah, yeah. I'm down for love, down for love, my baby. 달빛 아래 숨쉬는 나 눈부시게 아름다워.
나 하나. 난 두 개. 나 하나.
이게 끝이에요?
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인기가요 민나연이 있었다면 저희는 민, 나, 솔입니다.
와, 전혀 안 맞는데요?
맞네요. 인기가요 날아온 미! 아, 죄송해요. 인기가요 날아온 민, 나, 솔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안녕하세요로 컴백을 한 스위트걸 스위트걸이에요. 저희는 건샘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스위트걸이에요. 네, 저희 스위트걸의 안녕하세요는 이런 각박한 현대사회에 우리 함께 모두 인사를 나누며 행복해지자는 의미를 담아 만들었습니다.
그렇군요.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포인트
포인트 한 번만 가르쳐주세요.
네, 저희 스위트걸의 포인트 안무는
<laughs> 왜 창피하죠?
시간차 안무인데요.
여러분 보여주세요. 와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아, 잠깐만요. 저희 막내가 지금 안 맞는 것 같아요.
저희 막내가 알죠, 주현영 기자.
그랑 안 맞는 것 같아요.
주현영 기자 이거 생방송이에요.
2인조가 됐어.
2인조가 안녕하세요. 2인조가 된 스위트걸이에요. 안녕, 안녕, 안녕하세요. 안녕.
다 못하겠네.
왜 이러는 걸까요?
잠시만 down for love, down for love, oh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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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세상 중심에 stay, yeah, yeah. 이제 내가 되려 해, yeah, yeah. I'm down for love, down for love, my baby.
또 다른 날개 오는 밤 매일 밤 down for you. 어둠 속에 나를 가릴 테니 넌 빛나 wait for you. 네 맘에 비추면 다 내 맘이 비치고 있겠지만 No more I'm down for you. 지친 모든 이들이 울 테니 내게로 I'm there for you. 모든 날 드러낸 rhyme 이제 내 모습을 똑바로 봐.
짠! 리빌 끝! 난 로이.
난 로사. 난 나옹이다. 난 맞아요.
오케이, 수고하셨습니다.